너지?
티비.
내 안 돼. 잘, 자리 바꿔줘봐. 안 돼. 제발 부탁이야. 안 돼. 제발. 안 돼. 자리 바꿔줘. 안 돼. 제, 자리 바꿔줘.
뚜아, 왜 자리 바꿔달라고 했어?
싫어. 나 아빠 옆에 가,
응?
갈 거야.
아빠 옆에 자고 싶어서?
응, 나 아빠 좋아서. 나도 아빠 옆에 자고 싶어.
너도 아빠 옆에 자고 싶어?
응.
아빠 몸이 하나인데 어떻게 그래? 자, 그럼 이제 됐지? 어?
아?
아빠 옆에 팔베개 됐지? 어?
아?
아빠, 아빠 옆에 자고 싶은 게 그렇게 좋아?
네.
아빠가 왜 좋은지 말해봐.
보고 싶어서.
아빠 보고 싶어서?
아.
뚜아는?
아빠 좋아서.
아빠 좋아서?
아.
아빠가 왜 좋은지 말해봐.
아, 아빠.
응.
사랑해서.
어, 뚜지는?
어, 보고 싶어서 사랑해서.
보고 싶어서 사랑해서? <laughs> 아빠 계속 좋아해줘.
사랑해서.
슈. 뭐라고? 좋니 사랑해서 불러줘.
봐봐.
시작. 좋니.
좋은 사랑해서. 사랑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 아직도 못 잊어. 헤어지지 못해. <laughs> 나 노래 자야지. 아니, 안 자해. 왜? 안 자려는데. 아니요. 잘해. 어? 잘해. 고마워. 잘해. 안 잘해. 왜?